이거 많이 신나는데? <laughs> 자, 오케이, 누가 먼저? 오케이, 비보이 first. 비보이 김영호. 후! 오! 오! 비보이. 오! 오! 자, 여러분 음악을 잘 들어주세요. Wow! 오케이, popping K-IN 강창우. 와! 젠틀 비. 오! 오케이, battle set. Battle set. 되게 많이 신나는 거 드셨는데요. 자, 오케이. 자, 이게 바로 respect입니다. Battle이 끝난 뒤에 서로 이렇게 격려하는 게 respect고요. 자, 하지만 바로 결과는 알아봐야 되겠죠. 자, judges 3, 2, 1. 오케이, 비보이 김영호 씨가 8강으로 진출했습니다. 우리 팝핀 케인에게도 다시 한번.